자, 2013년 중국에서 4인 가족이 모두 비슷한 시기에 간암, 대장암, 폐암, 그리고 뇌종양을 진단을 받았고 그중에 세 분이 차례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네.
어머.
자, 여기서 마지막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퀴즈.
마지막 퀴즈.
중국에서 일가족이 간암 등으로 사망한 사건의 원인은 간 건강에 나쁜 곰팡이가 핀 생활용품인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가습기, 2번 상한귤, 3번 방향제, 4번 나무젓가락.
저희 지금 하나하나 하나씩이거든요.
세 개예요.
세 개는 일단 그냥 마음 편안하게 푸시면 되고. 예.
사관왕은 가지 맙시다.
예.
사관왕은 가지 맙시다.
사관왕은 피해야 되는데.
하나 맞추시죠.
이것까지 받으면 큰일 나는데.
자, 요거 맞추면.
저희가 쓴 답을 먼저 보죠.
자.
아, 지금 골고루 나왔어요. 나무젓가락을 두 분은 쓰셨고.
아니.
저는 가습기.
가습기.
나무젓가락 가족들끼리 돌려 쓰진 않잖아요.
자, 이거는 답이 골고루 나와서 모르겠습니다. 물론 정답자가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요.
자, 확인합니다.
정답은 4번 나무젓가락.
말도 안 돼.
나무젓가락?
네.
아니,
나무젓가락이요?
사관왕 피했습니다.
왜냐면 나무도마.
사관왕 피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축하드려요. 예.
조사를 해보니까 가족들이 이 오래 사용한 이 나무 젓가락과 나무 도마에서 이 발암물질 아플라톡신이 발견된 겁니다. 자, 곰팡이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곰팡이 종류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모든 곰팡이가 지방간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간질환을 일으키는 건 아니고요.
네.
아하.
그 중에서 곰팡이 중에 좀 특수한 곰팡이가 있습니다. 1급 발암물질이 되어 있는 곰팡이균 아플라톡신입니다.
아플라톡신.
예.
무섭다.
이거 무서운데?
이거는 진짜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데 요즘 예전에는 진짜 많이 썼잖아요. 나무도마 특히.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아.
제대로 씻지 않은 이 나무 도마에 오랫동안 음식을 계속 반복해서 만들었고 곰팡이가 핀 그런 나무 젓가락으로 또 그 음식을 먹은 거죠.
와우.
즉 이 곰팡이로 오염된 조리도구를 이렇게 장기간 사용했을 때라는 이런 조건이 충족이 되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떤 곰팡이길래 그런 거예요?
예, 아플라톡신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네.
아플라톡신.
오래된 땅콩도 먹지 말라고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뭐 대두 등의 이 곡식, 견과류, 또 식용 기름 등이 부패할 때 생기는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2차 독성 물질입니다.
예.
자, 기본적으로 이 곰팡이가 생기거나 또는 오염된 음식과 식자재 그리고 나무 조리 도구 등에서도 이 아플라톡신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그 음식 배달할 때 나무젓가락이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 안 쓰고 잠깐 보관했다 나중에 쓰려고 딱 열었는데 꿉꿉한 냄새 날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건 이미 오염된 거네요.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나무로 된 젓가락이나 수저, 도마는 좀 건조한 상태로 이게 어차피 약간 습기가 있는 곳에서 곰팡이가 잘 자라니까 예, 그렇게 보관해서 쓰시고요.
습기, 곰팡이에 진짜.
틈이 있거나 막 깨지거나 이렇게 뭔가 좀 의심스러운 부분들은 좀 바로 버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상식입니다.
야, 이거는 인형 하나씩 올리시죠?
예. 오.
스리슬쩍 안 틀린 척 하지 마시고.
아하!
예.
아,
정확하네. 예.
정확하죠.
아하, 이 두 분이 그것만 보고 계셨네, 계속.
아니, 잊어먹고 있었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끝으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 건강 관리를 위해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예. 체중 감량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체중을 5% 감량하면 간 수치가 호전되기 시작하고요. 10% 줄이면 지방간이 정말 좋아집니다. 또 너무 빨리 감량을 해도 간에 좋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일주일에 1kg씩 천천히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정상 체중을 유지하시는 게 지방간에서 벗어나는 어렵지만 또 가장 중요한 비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하. 그러네요. 자, 지방간에 대해서 유익한 강의를 해주신 우리 양기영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하셨어요. 네.